안녕, 난 류연경이야. 안녕하세요. 2022학년도 안양대학교 연기과 서경대학교 뮤지컬학과 편입 최종 합격한 톤 11기 류연경입니다. 와! <laughs> 제가 생각한 톤 연기학원의 장점은 학생들의 단점을 정말 잘 알아서 고쳐주시고 그리고 또 학생들에게 정말 잘 맞는 작품을 찰떡같이 찾아주신다는 것 같습니다. 저에게 있어 톤 연기학원이란 정말 진심으로 제2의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사실 입시를 준비하면서 정말 많이 아팠었는데요. 그렇게 아플 때마다 아, 입시장에서 아픈 것보단 낫지, 오히려 좋아 라고 생각하면서 더 열심히 준비하고 또 입시장에서 모든 걸 쏟아부었던 것이 저의 합격 노하우인 것 같습니다. 제가 서경대학교와 안양대학교를 같은 날 2시간 차이로 시험을 보게 되었었는데요. 제가 5분을 남기고 안양대학교에 입시를 해서 정말 열심히 시험을 봤던 그런 기억이 남습니다. 입시를 준비하면서 정말 힘들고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드실 텐데요. 그럴 때일수록 정말 자신을 믿고 선생님들을 믿고 끝까지 해내서 한 번에 끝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하는 엄마, 아빠, 그리고 사랑하는 홍대 캠프, 소영쌤, 성경쌤, 태호쌤, 그리고 승진쌤, 솔배쌤, 보성쌤, 한석쌤 모두 모두 정말 감사드립니다.